백수의 일당 탕진하기. 십팔 년차 피팅 모델 인생의 반을 모델로 살았어요. 오늘은 십 년째 촬영하고 있는 업체에 촬영 갔어요. 저의 모델 인생 반을 함께한 곳이네요. 곧 크리스마스라서 크리스마스 시즌 촬영입니다. 이런 옷 입을 일 없어서 이런 컨셉 촬영 너무 좋아요. 삼십 대 후반 곧 마흔을 바라보는데 사장 언니는 저보고 아직도 이십 대 같다고 칭찬해줍니다. 오늘은 점심시간을 따로 빼는 스케줄이 안 될 것 같아 햄버거 먹습니다. 십팔 년째 카메라 앞에 서지만 아직도 재밌어요. 내년에도 모델 할 수 있겠죠? 촬영 끝나고 이번에 피부샵을 오픈한 친구 샵 갑니다. 앞으로 모델 더 할 수 있게 얼굴 책임져 달라며 부담 주러 왔습니다. 앞으로 에스테틱은 친구네로 올 거예요. 친구가 한 시간 반 코스 두 시간 반 해줘버립니다. 땅 파서 장사하냐고 계산 잘하라고 잔소리하고 퇴장. 친구의 정성이 느껴지는 얼굴광. 오늘 낮에 번 돈 친구네 가게에서 탕진한 보람 있는 얼굴 보고 가세요. 울집 강쥐 꼬순내로 하루 마무리.
할아버지.